시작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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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
달려라 워프 셋.
워프 워프.
워프 워프 워프.
달려라 워프 다섯.
워프 워프.
워프 워프 워프.
워프 워프. 다...
자, 나 먼저.
집에 가야 되니까 살살해. 다 죽었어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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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
달려라 워프 셋.
워프 워프.
<laughs> 코피 코피를 좀 흘려볼까? 달리고 달리고
달리고 달리고 달리고.
달려라 워프 셋.
워프 워프.
워프 워프.
아!
야, 살살해.
자, 이번에 걸리면 칠하고 집에 가기.
콜.
올빵하자, 올빵.
오케이.
좋아, 좋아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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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
달려라 워프 다섯.
워프 워프.
워프 워프.
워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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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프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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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완전 웃겨, 귀엽다.
워프 워프.